갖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스로 뭔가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가증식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외부에서 절대 자가증식 못하고요. 어, 숙주세포 내에서만 증식할 수가 있었습니다. 틀린 거 이 번이네요. 그 다음에 나머지 맞는 것도 봐두세요. 여과 미생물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필터, 아주 미세한 필터도 통과해버리는 여과 미생물, 가장 크기가 가, 작은 미생물이죠. 그 다음에 숙주 특이성이 있어요. 어, 숙주 특이성이 있으며 항생제에 대한 감수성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항생제 효과 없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항생제는 누굴 잡기 위한 거냐면 세균을 잡, 잡기 위한 거니까 당연히 바이러스는 효과가 없죠. 그 다음에 사 번 식품에서 증식하지 않으므로, 그쵸? 그래서 얘는 외부에서 절대 증식하지 않습니다. 외부에서 증식하지 않는다. 식품이나 물에서 절대 증식하지 않는다. 이거 기억해 두셔야죠. 틀린 문장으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식품에서 증식하지 않으므로 식품의 품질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요. 이렇게 식품이나 물에 어, 이렇게 오염되어 있다가 거기에 붙어 있다가 인체 내에 들어와서 질병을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사십사 번에 옳지 않은 거 이 번이 되죠. 그래서 사십사 번의 답 이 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번. 아, 이제 그 종합 문제네요. 다음 중 유해 미생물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을 찾아라 라고 했네요. 우리 유해 미생물, 세균, 뭐 세균도 있고 곰팡이도 있고 효모도 있고 바이러스도 있는데 이걸 이제 통합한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것도 실제 시험 문제에 나왔던 겁니다. 자, 일 번 옳은 거예요. 세균은 곰팡이나 효모보다 증식 속도는 느리지만 경고 감염병, 식중독과 관련이 있다. 자, 여러분, 뭐 경고 감염병, 식중독과 관련도 있고요. 식품을 부패, 변질시키기도 하고요. 다 관련이 있는데 세균, 효모, 세균, 효모, 곰팡이의 증식 속도 비교하는 건 잘못됐죠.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증식 속도, 대사활성 비교해보면은 증식 속도나 대사활성은요, 세균이 더 빨라요. 커요. 누구보다요? 효모나 곰팡이보다. 어, 얘는 그냥 하나였던 애가 쪼개져가지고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훨씬 제 증식 속도가 빨라요. 얘는 뭐, 어, 출하법이라든지 얘는 균사나 포자를 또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속도가 얘는 제일 느리죠. 그래서 이게 오, 세 가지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곰팡이가 가장 증식 속도나 대사활성이 가장 낮고요. 곰팡이보다는 효모가, 효모보다는 세균이 증식 속도와 대사활성이 빠르다, 크다라고, 높다라고 봐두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피에이치오. 그래서 보면은 세균보다 효모나 곰팡이가요, 낮은 피에이치, 낮은 수분 활성도에서 생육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비교해 두시면 좋죠. 왜냐면 보기로 잘 나오는 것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이. 자, 그래서 봤더니 어, 그래서 증식 속도가 느리지만이 아니고 빠르고 라고 바꿔줘야겠죠. 빠르고. 그 다음 이 번, 곰팡이는 독소를 생성하는 것이 위생상 중요한데 곰팡이 독은 가열하면 파괴된다. 여러분 대체적으로 일반적으로 곰팡이 독들은요 내열성이에요. 그래서 열에 강한 편이어서 일반적인 우리가 그냥 가열조리, 우리 집에서 하는 그런 조리로는 가열조리